육 년 전 나는 김정은 국방위원장과 함께 역사적인 평양 공동선언을 했습니다. 더 이상 한반도에 전쟁의 위협, 위험은 없을 것이라는 선언이었습니다. 그리고 첫 단계 실천 방안으로 구일구 군사합의를 체결했습니다. 그러나 현 정부 들어 구일구 군사합의는 파기되었고 한반도는 언제 군사적 충돌이 일어날지 모르는 위태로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북한의 미사일 도발은 갈수록 심해지고 남북 간의 말폭탄은 더욱 거칠어지고 있습니다. 남북 간은 이제 오물풍선과 대북 확성기 방송 같은 비군사적 형태의 충돌을 시작했습니다. 당장 중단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 군사적 충돌로 번질 수도 있는 위험천만한 일입니다. 북한은 이제 남북한 관계를 적대적 두 국가로 규정했습니다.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평화 통일이라는 결의의 염원에 역행하는 반민족적 처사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부의 대응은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힘에 의한 평화만을 외치며 대화를 포기하고 자유의 북진을 주장하며 사실상 흡수통일 의지를 피력함으로써 북한과의 신뢰 구축과 대화를 위해 흡수통일 의지가 없음을 거듭 표명해왔던 역대 정부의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들었습니다. 미국의 대선 이후 새 정부가 출범하면 북미 대화 재개가 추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국의 입장에서도 갈수록 커져가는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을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과거처럼 이른바 패싱을 당하고 소외되어서는 안 됩니다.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는 대화밖에 다른 길이 없습니다. 지금 한반도 상황은 한국전쟁 이후 가장 위험한 상황입니다. 상황이 더 나빠지기 전에 진정성을 가지고 대화에 나설 것을 현 정부에 촉구합니다. 북한에 대해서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다시 핵에 매달리고 대결을 외치며 과거로 회귀하는 것은 무모하고 위험합니다. 국제사회 고립을 더욱 깊게 만들 뿐입니다. 하루속히 대화의 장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대화만이 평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남과 북 모두가 해야 할 선택입니다. 감사합니다.